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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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아니 그냥 갈 거냐고. 밥이라도 먹고 가라고.
아, 무슨 밥이야. 안 먹어.
아니, 술을 어제 그렇게 먹었으면 해장이라도 해야지. 해장이라도 하고 가.
아, 싫어. 안 먹어, 너랑.
참나 어제는 그렇게 잘 먹어놓고서 씨.
아, 먹긴 뭘 먹어.
어? 어제 전화해가지고 에베베베베베베 그래가지고 그 새벽에 뛰어 나와가지고 길바닥에 쳐 누워있는 니를 그렇게 업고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먹었는데 기억이 안 나세요?
아, 그래, 고마워.
그러면 뭐 내가 뭐 길바닥에서 쳐 자는 너를 뭐 그냥 내버려 두고 그냥 내가 이렇게 뭐 전화를 받든 말든 뭐 그렇게 했어야 됐던 거야? 왜? 걸리냐? 어제?
아, 걸리긴 뭐가 걸려.
뭐 장게 걸린 거.
하지 마.
왜? 뭐 부끄럽냐니까? 뭐가 부끄러운데 도대체? 응? 다 큰 어른이 돼가지고 뭐가 부끄러워?
아니, 아니, 그건 아니고.
응. 할 거 다 해놓고.
하지, 하지 말라, 하지 말라. 야, 씨발, 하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해. 아, 너 씨. 아, 나 그냥 갈래. 아우, 진짜.
왜? 아니 뭐 부끄러워? 뭐가 부끄러운데?
아, 하지 마! 하지 마!
뭐가 부끄러운데?
오지 마!
야!
오지 마! 오지 마!
했잖아! 안 했어?
아, 오지 말라고! 나 간다. 따라오지 마라. 따라오지 마라!
그래서 잤잖아. 그래서 술을 그렇게 먹고서는 남자 사람 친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어제 자...
아이씨, 개새끼야. 죽는다, 죽는다. 아우, 진짜. 아, 개새끼야! 그만하라고!
왜? 부끄럽냐? 다, 다 컸으면서?
아, 아, 미친놈아. 아, 미친놈아. 진짜 그만 좀 하라고.
잔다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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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하지마.
자, 지읒, 슬리?
아, 하지마!
S E.
아, 진짜 그만하라고!
왜? 밥이라도 먹자고 진짜.
아, 싫어!
컷.
레디 액션.
아, 그러니까 밥 먹고 가라고.
아, 싫다고.
아, 나 해장 혼자 못해. 같이 먹어.
혼자 못하는 게 어딨어. 혼자 먹어.
왜? 뭐 걸리냐? 할 거 다 하고 이제 뭐가 부끄러운데?
아, 아이, 아이, 부끄러운 건 아니고.
응?
아,
그래, 우리 어제
아, 미쳤어?
할 거 다 했잖아.
이런 거 하지 마.
왜?
아, 뭘 왜 해요?
아니, 모르는 것도 아니고 성인 남녀끼리 뭐 그렇고 하고 뭐 저렇게 할 수도 있지.
아씨, 이거 좀 그만 비벼, 싸 좀! 개새끼야. 아우, 너 진짜 또라이야?
아니, 그래서 안 잤어?
아니, 잤다!
잤잖아.
좀 그만해! 아, 좀! 아, 진짜 짜증나. 아, 개새끼야!
왜? 아니 뭐.